안녕하세요. 소소한 수집입니다. 오늘은 천구백육십육 년 십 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알다시피 십 원짜리 그 동전을 찾기 위해서는 어, 뒤집기를 많이 하는데요. 그 중에서 천구백육십육 년도도 그 많이 찾습니다. 이 천구백육십육 년도는 어, 초년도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. 육십육 년도면 거의 육십 년 이상 된 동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주화도 굉장한 그 고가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미사용 같은 경우도 굉장한 고가에 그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미사용 같은 경우 거래된 가격을 보면은 대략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하나에 거래되는 그 같습니다. 물론 주화라는 거는 상태에 따라서 굉장한 그 차이가 있습니다. 미사용도 그렇고요. 사용주화도 상태가 좋은 것들이 있고요. 그 찌그러지거나 오염이 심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런 같은 경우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. 사용주화 같은 경우도 상태가 괜찮은 것들은 대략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그 시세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발행량을 볼까요? 발행량은 천육십만 주가 발행되었습니다. 이때 당시에 그 이 정도의 발행량이면 굉장히 그 적은 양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그때 당시 십 원짜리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십 원의 가치가 아니라 이 십 원 하나로 지금의 만 원 가치도 될 수 있는 이런 가치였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발행량은 굉장한 그 적은 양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지금 나오는 이런 동전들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의 발행량이죠. 그러면 그 등급을 한번 볼까요? 최고 그 육십육 등급까지 있습니다. 육십육 등급이 몇 개가 있냐면 네 개가 있습니다. 네 개. 그리고 육십오 등급은 백육십사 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육십사 등급은요. 육십사 등급은 아, 죄송합니다. 육십오 등급이요. 그 오십사 개입니다. 그리고 육십사 등급이 백육십사 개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그 육십삼 등급이 백칠십일 개. 그 다음에 그 육십이 등급이 백칠십 개 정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육십일 등급이 서른일곱 개 정도 있습니다. 아, 무엇을 얘기하냐면 한 육십일 등급에서 아, 육십사 등급이 그 일방적으로 그 깨끗한 주화들을 보냈을 때 이 정도, 이 정도에서 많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가격을 보면은, 어, 육십삼 등급 같은 경우 시세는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거래된 그 기억이 있습니다. 물론 이 그 거래된 가격은 뭐 비싸니 싸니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. 시세는 항상 변하고 그 언제 거래되느냐에 따라서 이 가격이 많이 달라집니다. 육십사 등급 같은 경우 보통 백만 원 정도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에 거래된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육십오 등급은 개수가 그 많이 줄었죠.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거래된 기억이 있습니다. 육십육 등급이 최고 등급인데 네 개인데 거래된 기억은 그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구한다는 그 댓글은 많이 봤고요. 구한다는 이런 사람들은 많았습니다. 근데 이제 뭐, 뭐 이렇게 정말 가격이 이루어졌는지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마 이 개수 차이를 보더라도 오십사 개에서 네 개 이 개수가 때문에 아마 굉장한 그 고가에 거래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. 어쨌거나 이 천구백육십육 년도는 굉장히 귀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주화도 굉장히 귀하고요. 미사용주화도 굉장히 그 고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오십 대, 육십 대 그 되신 분들은 이 십 원짜리가 추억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어렸을 때부터 흔히 사용하고 또 용돈도 받았을 때 십 원짜리도 많이 받고 백 원짜리도 많이 받고 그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추억이 담겨있는 이 십 원짜리이기 때문에 육십육 년도 미사용을 만든다는 거는 거의 기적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때 당시에 그 육십 대에 드신 분들이 그 초등학교 다닐 때는 육십육 년도 이 십 원짜리를 볼 수 있었죠. 그때는 깨끗한 동전들을 봤지만 지금 육십 년이 지나서 이런 미사용을 만난다는 거는 거의 기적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정말 고가에 많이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들을 알고 예, 천구백육십육 년도 십 원이 굉장한 그 희소성과 고가에 거래된다는 거. 예, 그리고 옛날에 그 추억을 간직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등급, grading 등급 개수, 예, 육십육 등급이 최고 등급이고요. 단 네 개밖에 없습니다. 앞으로 더 나올지는 그거는 지켜봐야 알겠죠. 거의 대부분 그 오래된 동전들은 등급을 받기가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나오는 거는 뭐 더 나올 수 그 있다고 뭐, 아, 못, 없다고 장담을 못하지만 그래도 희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, 음, 그 등급 주화들이 희소하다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알고 천구백육십육 년도 아주 귀한 동전이기 때문에 혹시 집에 그 있거나 서랍이나 저금통에 있다면 사용하지 마시고 꼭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영상을 잘 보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.